계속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 팀이 한 이십여 명 정도 왔는데 각자 흩어져서 <laughs> 자기 사진 찍을 거 찍고, 저는 또 유튜브 촬영하고 있고, 각자 어, 시간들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. 좌측에 보이는 호수가 영랑호입니다. 속초, 강원도 속초시에 있는 영랑호. 네, 영랑호는 저는 처음 와봤습니다. 지금 속초는 여러 번 왔었었는데 영랑호는 처음이네요. 주차장이고요.
나이 먹으면 그리고 점점 줄어들어요. 이게 저기 거리도. 이- 이제 스윙이 안 되니까 이게.
아, 비거리가 안 나가니까.
그냥 안 나가죠. 근데 골프 좋아하는 사람은
이걸 한 바퀴 돌라 그러면은 한 시간 반 이상이 걸린다고 하네요. 저는 <laughs> 한 바퀴 돌기는 역부족인 것 같고 잠깐만 돌다가 다시 원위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